준엽이는 조금 쳐줘서 해줘. 근우 형 박히고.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어휴. 아, 좋아. 동훈이 좋아. 동훈이 좋아.
오케이.
야, A팀이 몸이 풀렸어.
이런 거 주영이 형이.
다리가 풀려야 되는데 몸이 풀렸어, 주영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그냥 내려 내려 내려서. 야, 근우야.
아,
너무 나올 필요 없고. 수비 좋아요, 좋아요. 돌리면 돼요. 나와요. 결국엔 나와요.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빠른 멀쩡해.
뒤에 뒤에
체력 아끼면 안 돼. 체력 아끼면 안 돼. 근우 형 따라다닐 사람 찾아야 돼. 근우 형 수비까지 가지 말고 따라다닐 사람 정해준 사람.
시간 재고 있나?
저기 리준이.
아니.
우리.
얘기를 해달라고 할 수 없어.
네, 우리가 재고 있어요. 근우 형 거기 그치? 역습으로 가 있어. 가, 박혀. 더 가서 그냥 박혀 있어. 박혀 있어. 박혀 있어. 가 있어. 거기서 할 거해. 할 거. 그렇지. 좋아. 할 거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공.
수비 가담할 필요 없어요.
야, 무조건 마무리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마무리.
좋아 좋아 좋아.
자, 근우 형
천천히 내려오고.
근우 형 수비는 할 필요, 거기까지 더 내려갈 필요 없어요. 거기만 있어. 다 중앙선 위에만. 어, 수비할 필요 없어. 하지마 하지마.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더 가 있어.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해.
아, 좋았어.
준혁아 마무리해 마무리해.
아깝다.
상엽아 패스 플레이 하지 마. 근우 형은 먹는 거야.
가운데로 줬어야 돼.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근우 형 서 있어, 서 있어.
또 근우 형 나갈 생각해. 수비할 생각 할 필요 없어. 수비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가 있어 가 있어 또 가 있어. 그렇지. 가 있어 가 있어.
반대 가야 돼, 가져야 돼,
압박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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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반대 제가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따라다녀. 그렇지. 걔 막 친구 짝꿍처럼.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패스. 와.
가 있어 가 있어
간다, 뒤에 간다!
가 있어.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패스. 준영 좋았다.
안 돼!
길다.
오케이.
수비해줘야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수비해줘야 돼.
역습이야.
마무리해야 돼. 뺏기면 안 돼.
콜, 콜, 콜.
오!
Nice kick, nice kick, nice kick.
오케이.
나이스!
근우 형, 더 가까이 가 있어요. 나올 필요 없어요.
슈팅!
그 방금까지 나올 필요 없어. 골키퍼 앞에 무조건.
그거지.
골키퍼 앞에. 2분 30초 남았고요. 좋아, 좋아.
그니까.
또 앞 가 있어야 돼. 재근이 가 있으라니까. 근우 형 재근이한테.
오케이, 오케이.
Nice.
수비 갈 필요 없어요, 근우 형. 수비는 알아서 나머지가 해줘.
예, 여기 있잖아.
Nice, nice. Nice, 대성이 형, 나이스.
가 있어.
오케이. 주고, 주고.
역시 자동장군.
아이고.
자동장군이 이유가 있지.
Nice.
가 있어요. 또 가 있어. 더 박혀. 그냥 가 있어. 가 있어 그냥. 더 붙어 있어. 붙어 있어. 가려 가려 가려.
왔어, 왔어.
그렇지. 와, 좋았다. 좋았다.
Nice 수비.
좋았다.
재영 슬라이딩 나이스.
나이스.
재영 슬라이딩 나이스.
또 가 있어. 골키퍼 앞에. 근우 형 붙어. 세컨 노려야지.
윤식이 형 나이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이거 봐야 돼.
아, 수비 나이스.
압박 좋아.
반대 있다, 반대. 나이스.
나이스 대성이 형 나이스, 대성이 형 나이스.
수비해줘야 돼.
받아줘, 다시 받아줘, 내려와야 돼.
동수야, 동수야, 괜찮아. 지연만 해, 지연만.
마무리.
오.
와.
좋았어.
야, 패스 좋았다.
좋았어, 대성이 형 나이스.
팀 나이스.
아니, 반대 뛰어줘, 반대 뛰어줘.
없어, 없어, 없어. 성현 받아주고. 시간 어느 정도 됐어요. 네.
나가면 교체할게요. 세기 형 우리 나가면 교체해요.
아, 2번 플릭.
요거 다음에.
자, 대기 준비야, 준비.
요거 나가면.
준비.
우리 교체할게요.
잠깐만.
교체한대요, 교체.
잠깐 타임이야.
교체한대요.
세기 형 나왔어. 뛰어봐.
리준이 좀 올라가라고. 일단 이번에
또 있다.
우연이가 그러니까 우연히는 내려주세요.
잘 봐, 세익이 형 봐.
아, 좋았다. 아, 상현 나이스.
세익이 형 가 있어요.
내려와야 돼요.
아, 이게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
나이스.
오케이. 반대 있다 바로.
맞아, 맞아.
Go.
찬스!
Nice nice 비.
Good!
나이스!
Good!
좋다!
Nice!
아이고. 야! 야, 이렇게 많이 뛰어, 다들.
와. Good!
다들 엄청 많이 뛰어.
형 마무리 가자.
아, 잘 줬는데.
와, 너무 좋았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다.
와, 너무 좋았는데.
거기 가져야죠. 거기 하기만.
그렇지.
가운데. 좋다.
오케이 콜 나이스.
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이거 윤식 씨가 다 했다, 방금은. 나이스.
뒤에 힘하면 뒤에 또 쉬워요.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어어.
판.
같이 PK PK.
바깥 아니야?
바깥 아니었어? 밖이야. 8, 8, 8.
바뀌라고? 아, referee한테 물어. Referee! 바뀌 아니야. 아, 승우가 살 뻔했는데 또.
형님 지금 92명이 밖으로 봤습니다.
아, 못 봤어.
방금 압박 아니었습니까? 압박.
근데 갈비뼈 괜찮으세요?
많이 나아졌어요.
아, 그럼 이번 판에 들어가셔야지 왜 안 들어가세요? 아, 네.
4분, 4분.
판 2판 안 당하게 봐. 당했으면 좀 고민이.
아, 좋다.
세개 별로 안 가도 돼요.
가지마, 가지마. 좋아, 좋아.
세 개 가져야 돼. 이거 세 개 가져야 돼요.
야, 뒤에 둘이 돈다.
아, good 패스.
까비.
아, 재현 나이스.
눈앞에 눈앞에.
똑같은 패스 10개만 더.
Good!
나이스 중. 아, 나이스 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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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제가 편한 것 같은데.
근데 저거 아무도 필드에서 말 안 하고. 근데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반대 반대.
아, 좋다.
오케이, 나이스. 야, 붙는다. 오케이.
찬스.
상엽이 상엽.
아, nice, nice, nice.
상엽아 와.
Nice.
오케이. 형 뒤에.
와, 나이스.
아, 나이스 형, 나이스 형.
공격은 그렇다 치는데 수비가 굉장히 빨라.
바로 때린다. 동훈아 봐야 돼.
반대 반대 반대.
강원아 녹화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돼 오른발.
와, 이걸 막아.
재성이 좋았어, 좋았어.
잘 때렸다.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습을 안 네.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와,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와, 성수 벌써 내려왔어. 아, 다시 찬스.
가자.
발 벗지 마, 발 벗지 마. 반대 있다, 반대 있어. 오케이, 재근. 오른발, 오른발.
아, 오른발, 오른발, 약발, 까비, 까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당연히 마무리 나이스. 접었으면 위험했는데.
태기 형 좌측 사이드 사이드.
왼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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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잘 봤다. 왼발인데 안 때려? 와, 좋았다. 와, 가능한 척.
대화해야 돼, 대화.
와, 진짜 좋았어.
A팀 대화, 대화.
가야 돼.
아, 나 아니랑
나이스, 좋다. 대성이 지키기, 지키기. 오케이.
재성이 재성이 재성이. 가야 돼 역습.
역습 3대2.
마무리하자.
찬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상엽이 반대. 상엽이 반대.
오케이, 역습. 10초 남았다.
날카롭게 노렸는데.
아, 좋았어, 좋았어.